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방수공사 5일차 동정원 관찰하기입니다. 동정원은 이렇게 난간에다 그대로 두었답니다. 사실은 공사하면서 이것도 치우라고 했지만 불필요한 이유인 것 같아 가지고 서로 불편함을 서로서로 감수하면서 공사를 해야 되지 않냐고, 꼭 필요한 부분이면은 치우겠지만은 꼭 그런 부분이 아니고 조심하면은 서로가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이 아이들은 그대로 두었답니다. 하지만 밖으로는 나오지 못했답니다. 바닥에 공사 중이어 가지고, 그래서 그냥 아예 이 비닐을 그대로 덮어준 상태에서 계속 며칠 동안 이렇게 있었네요. 그래서 간간히 이렇게 페인트 작업 간간히 살짝살짝 보기는 했지만 촬영할 상황은 되지 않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어느 정도 마르고, 그리고 또 다음 작업이 있을 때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지금 한번 저녁에 한번 촬영을 해 본답니다. 이게 방수공사 시작하면서 여기 들어와 가지고는 보니까 이게 뭐 이 벌레가 막 이렇게 많습니다. 뭔 벌레가 이렇게 많은지 채널 인터넷에 보니까 이게 뭐 러브버그라는 그런 벌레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진짜 정신없이 이렇게 진짜 막 여기에 이렇게 페인트 공사 지금 이게 반작업 지금 진행 중에 땜빵 작업하는데 여기에 이렇게 많이 막 온 집안에 지금 갑자기 이렇게 이게 이렇게 휘발성 같은 이런 석유 냄새에 이렇게 딸려오는 건지 어쩌는 건지 갑자기 이렇게 많아졌답니다. 이렇게 러브버그라는 아이는 저렇게 둘이서 저러고 둘이서 날아다닌답니다. 아주 징글징글하게 많답니다. 그러면 한번 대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저기 안에 보면은 이 와중에 계속 덮어 놓으니까 저기에 카네이션이 꽃이 저렇게 피고 있네요. 카네이션이 저렇게 꽃이 피고 있고, 그래도 이렇게 덮어서 살짝살짝 진짜 마음 조여가면서 이렇게 살짝살짝 훔쳐 봤더니 이렇게 이제 요만큼 정도는 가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요쪽으로 지금 왔습니다. 요쪽으로 와가지고는 비닐을 계속 덮어가요. 온도는 꽤 많이 올라갔었지만은 그래도 누친다 기본 여기 집 조건이 뭐 40도 이상 올라가니까 비 오고 선선해서 그래도 그나마 40도는 넘어가지 않았고 비닐을 덮어서 조금 걱정은 했지만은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아주 양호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누친다 집에 안에 있는 아이들은 웃자라고 뭐 그리고 막 얼굴 로제트가 막 우르륵 다 떨어지는 아이도 있고 며칠 상간에 그렇게 많이 심하게 지금 상황이 하루가 다르게 다 돌아가는데 그래도 이쪽에는 이렇게 비닐을 덮고 통풍은 부족하지만 햇빛이 충분해서인지 이렇게 그대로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 오히려 물을 안 줬으니까 로제트의 색감이 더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에오니움 속가도 이렇게 예쁘게 있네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비닐로 계속 덮어져 있어서 비 온다고 계속 덮고 여기 페인트질에 또 덮고 해가지고는 보니까 색감이 지금 많이 더 예뻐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지금 아주 아주 예쁘게 지금 그대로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진짜 절실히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점점 갈수록 이렇게 색감들이 아주 아주 예뻐지죠. 이렇게 바깥에서 이 습한 계절에 햇빛이 부족한 이 계절에 진짜 이렇게 통풍 햇빛 이렇게 짧게나마 있을 때 이렇게 쐬주는 것이 진짜 진짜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원래 푸릇푸릇하지만 이렇게 백분들이 있어서 백분들을 보는 재미로 요 아이들을 이렇게 관찰해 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금 공사 5일차이기 때문에 그냥 정식으로 관찰하는 것은 아니고 잘 있나 하는 안부 정도로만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생장점이 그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비 안 맞추고 뜨거워서도 비닐을 덮었는데도 큰 영향 미치지 않고 이렇게 잘 있습니다. 조이스 툴루크금도 저렇게 예쁘게 잘 있습니다.
핑크 자라고사도 요렇게 노지에 바깥에서 이렇게 있는 아이랑 안에 있는 아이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맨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핑크 크리스탈도 이렇게 예쁘고, 벨라도나, 스타마크도 예쁘고, 플레르 블랑도 그대로 오히려 색감이 더 건강해지고 색감도 이렇게 예쁩니다. 전체 관수를 해주지 않고 부분 관수로서 필요한 아이만 이렇게 물을 주었죠. 그렇게 됐더니 이렇게 보면은 로제트가 그대로 있고 더 건강해 보이고 색감도 여름치고는 그래도 양호한 것 같습니다. 에케베리아 요 아이들은 대부분 작년 가을부터 겨울 그때 1월 달까지 이렇게 구입했기 때문에 구입한 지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색감을 내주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기본적으로 조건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여기 헬리아도 이렇게 아주 아주 색감이 예쁩니다. 그리고 초연도 이렇게 예쁘고 보면은 마블금, 앙주도 저렇게 다 이쁘네요. 바깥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아주 아주 이쁩니다. 자, 여기에는 마지막 코너죠. 마지막 코너인데 여기에 지금 온도가 보니까 32도 5분입니다. 32도 5분에 이렇게 보니까 저 아이도 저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고 이렇게 요 아이도 이렇게 다 전혀 이상 무입니다. 실내에 있는 아이들만 지금 매우 매우 힘들어하지 여기 바깥에는 이렇게 비닐로 덮어주었는데도 전혀 날이 더운데도 오늘 비가 계속 온다고 했는데 생각만큼 많이 오지 않았습니다. 오전에 새벽에 잠깐 좀 이슬비 비슷하게 좀 오고 크게 비 오진 않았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수공사 5일차입니다. 5일차인데 동정원 한번 이렇게 관찰해 보았습니다. 내일 또 방수공사 뭐 올지 안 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열흘 잡는다고 하셨는데 또 공사 시작하면은 또 밖으로 못 나오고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그래도 바닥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이렇게 나와서 한번 관찰해 봅니다. 감사합니다.